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었는데 그 사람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진심을 다해 도와주었는데 그 호의가 무시당하거나 심지어 악용당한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착하게 살라는 말을 들으며 자랍니다. 친절하고 배려하고 양보하라고 배웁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그 착함이 때로는 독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타인을 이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 냉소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이 말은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며 마주하는 수많은 인간관계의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누구보다 냉철하게 바라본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물론 그가 모든 인간을 악하다고 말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우선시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실을 모른 채 무조건적인 친절을 베푸는 것은 때로는 자신을 해치는 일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는 인간관계에 대한 세 가지 경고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의 통찰을 통해 우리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경고는 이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할 필요는 없다. 우리는 종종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립니다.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면 거절하지 못하고 불편한 상황에서도 참으며 자신의 감정을 억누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친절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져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격이라는 단어입니다. 친절을 받을 자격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상대방이 당신의 호의를 진정으로 감사하게 여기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필요하다면 언젠가 당신에게도 같은 마음으로 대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당신의 친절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한 번의 호의를 받으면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사람, 심지어 당신의 선의를 이용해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사람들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사람들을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 그의 유명한 고슴도치 딜레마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추운 겨울 고슴도치들은 서로의 체온으로 따뜻함을 나누기 위해 가까이 다가갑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렇다고 멀어지면 추위에 떨어야 합니다. 결국 고슴도치들은 적당한 거리를 찾아야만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를 주고받게 되고 너무 멀어지면 외로움을 느낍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고자 한 것은 모든 사람과 같은 거리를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과는 가까이 해야 하고 어떤 사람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하며 또 어떤 사람들과는 아예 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구분을 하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친절하려고 하고 모든 관계를 똑같이 소중히 여기려고 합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정작 소중한 사람들에게 쓸 에너지가 고갈되고 자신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친절은 한정된 자원이다. 그것을 아무에게나 나눠주지 마라. 이 말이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가진 시간, 에너지, 감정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하루는 24시간이고 당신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의 깊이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소중한 자원을 어디에 쓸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에게 쓸 것인가, 아니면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에게 낭비할 것인가? 쇼펜하우어의 두 번째 경고는 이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신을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관심이 많다고 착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모두가 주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일로 너무 바빠서 당신에게 신경 쓸 여유가 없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슬픈 진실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실수를 해도 창피를 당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들은 자신의 걱정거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그토록 민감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인정받고 싶은 욕구, 소속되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욕구에 지나치게 매달리는 것은 불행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얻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의 가치관을 굽히고 원하지 않는 일을 하고 진정한 자신을 숨긴다면 그것이 과연 의미 있는 삶일까요? 설령 그렇게 해서 인정을 받는다 해도 그것은 진정한 당신에 대한 인정이 아닙니다. 가면을 쓴 당신에 대한 인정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라. 다른 사람들의 평가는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못한다. 이것은 타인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타인의 시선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쇼펜하우어 자신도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당대에 크게 인정받지 못한 철학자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너무 어둡고 너무 비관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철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의 사상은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니체, 프로이트, 비트겐슈타인과 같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쇼펜하우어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만약 그가 당대의 평가에 흔들려 자신의 철학을 포기했다면 우리는 그의 귀중한 통찰을 잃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경고는 이것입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을 주는 사람은 피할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이 본질적으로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철학에서 가장 유명한 부분입니다. 그는 인간의 욕망이 끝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원하고 그것을 얻지 못하면 고통스러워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설령 원하는 것을 얻는다 해도 그 만족감은 잠시뿐이고 곧 새로운 욕망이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삶은 끝없는 욕망과 좌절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단순히 비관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고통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내린 결론 중 하나는 이것이었습니다. 삶 자체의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다른 사람들이 주는 불필요한 고통은 피할 수 있다. 우리가 겪는 고통 중 많은 부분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배신, 무시, 이용, 오해, 갈등 등등. 이런 고통들은 삶의 본질적인 고통이 아닙니다. 인간관계에서 비롯되는 고통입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켜라. 이것은 이기적으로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라는 말입니다. 당신에게 반복적으로 상처를 주는 사람, 당신의 선의를 악용하는 사람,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유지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관계를 끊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외로워질까봐, 나쁜 사람으로 보일까봐, 혹시 내가 잘못 판단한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 때문에 참고 견딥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로움은 나쁜 관계보다 낫다. 혼자 있는 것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이용하고 상처 주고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은 더 힘듭니다.
그것은 단순히 외로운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당신의 삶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쇼펜하우어 자신도 평생 많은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살았습니다. 그는 사교적인 사람이 아니었고 많은 친구를 두지도 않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를 고독한 사람, 심지어 외로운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깊이 사유할 수 있었고 자신의 철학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쇼펜하우어처럼 고독을 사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질 낮은 관계보다는 혼자 있는 것이 낫고 많은 관계보다는 깊이 있는 몇 개의 관계가 낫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경고를 듣고 나면 어쩌면 인간관계가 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는 사실 매우 단순합니다. 진정성 있게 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고통을 주는 관계로부터 자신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냉정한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한 태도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계를 분명히 하는 사람만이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짧다. 그러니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헛되이 쓰지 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애쓰며 살 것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에 집중하며 살 것인가? 타인의 평가에 따라 흔들리며 살 것인가, 아니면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 것인가? 나쁜 관계를 참고 견디며 살 것인가, 아니면 용기 있게 거리를 두고 자신을 지키며 살 것인가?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때로는 너무 냉소적이고 너무 비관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의 핵심은 사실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세상은 때로 냉혹하고 사람들은 때로 이기적입니다. 이것은 슬픈 현실이지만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 진실을 외면한 채 무조건적인 착함으로 살아가는 것은 때로는 자신을 해치는 일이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눈을 뜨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현명하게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착한 것과 현명한 것은 다릅니다. 무조건적인 친절은 미덕이 아니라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미덕은 분별력 있는 친절, 자신을 지킬 줄 아는 강함, 그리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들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그 관계들은 정말로 당신에게 가치 있는 것들인가요? 아니면 단순히 습관처럼 의무감으로 혹은 두려움 때문에 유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오늘 쇼펜하우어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 번쯤 자신의 관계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친절하십시오. 모든 사람의 인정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내면이 인정하는 삶을 사십시오. 모든 고통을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에게 고통을 주는 관계로부터는 거리를 두십시오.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냉정해 보이지만 사실은 따뜻한 메시지입니다. 당신 자신을 사랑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들이 당신의 삶에 남게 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의 관계다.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을 아끼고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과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에게는 명확하게 경계를 긋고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더 깊은 마음을 나누고 무엇보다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며 사는 삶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지혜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